샤워실 달린 차량. <laughs> 대한민국 최초로 개, 개발한 사람입니다.
축하드립니다.
개발한 지는 오래됐고요. 지금 여러 업체에서 좀 따라하고 있더라고요. 여기는 샤워실이고요. 여기 보시면은 여기 샤워 꼭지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이렇게 샤워 꼭지가 지금 지금 보세요. 네, 조그만 세면대 있고 물은, 물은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. <laughs> 여기 변기를 놓으면 고정식, 저, 저 이동식 변기를 놓으면은 변기 위에 앉아갖고 샤워를 하시는 거예요. 여기 뭐 물 튀냐, 물 튄다고 막 그러시는 분들 계신데, 이 샤워 커튼이거든요. 샤워 커튼을 이렇게 치면은 물이 냉장고로 전혀 튀지가 않습니다. 그리고 우선 집어넣기 전에는 이렇게 해놓으면은 또 이게 타이트하게 딱 맞아요. 길이, 길이 보면은 차이가 별로 없습니다. 이게 물은 다 밑으로 빠지, 빠지니까요. 그때 딱 접어서 놓으시면 돼, 안에 보관하시면 되고요.
그 앞쪽에 있는 게 배수구인가요?
이거 배수구입니다. 배수구 네 개.
아,
차가 어느 쪽으로 기울을지 모르잖아요. 이거 배수구는 네 개를 만들어 놨습니다. 뭐 하나, 기본적으로 거의 배수구는 한 개 정도 하잖아요. 물이 잘 안 빠져 이게. 저는 실생활에 캠핑을 많이 다녀봤기 때문에 그거 아니까 이렇게 네, 배수구를 네 개를 뚫어놨습니다. 이쪽에 보시면은 여기는 물 청수 주입구, 여기 돌리시면은 청수를 주입할 수가 있고요. 이렇게. 그리고 물이 백 리터가 들어가요. 요게 사십 리터 위에, 위에 사십 리터 들어가고, 또 바닥 쪽으로 이쪽으로 가운데 게 육십 리터, 오수가 양쪽으로 삼십 리터, 육십 리터 들어갑니다. 이렇게. 이 청수통이에요. 청수통. 물 나오고요. 물. 네. 그리고 이런, 이런 데 온수기, 전기 온수기 들어가고요. 십이, 예, 십 리터짜리입니다.
온수기까지 들어가요.
십 리터짜리. 그리고 이쪽은 무시동 히터 토출구. 토출구가 두 개잖아요. 하나는 바람을 들어갈 수 있는 무시동 히터로 들어가는 거고, 하나는 나오는 겁니다. 여기 배관 이렇게 돼, 무시동 히터 뒤에 설치되어 있고요. 뭐 이 수납함, 이렇게 수납함. 청소가 아직 덜 됐는데 좀 지저분한데 청, 수납함입니다. 수납함 되어 있고, 위에도 수납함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
위에 냉장고 있고요. 냉장고는 오십 리터예요. 양문형 이렇게 이렇게 여시고, 안에서 쓸 때는 이렇게 여기 여시고. 전자레인지가 하자야. 쓰려면 되게 안에서 쓰려면 힘들어요. 문이 이렇게 열리니까. 그래서 지금 이것도 지금 개선해갖고 좀 바꿀 생각이고 있고, 앞으로 바뀔, 바뀔 거예요, 앞으로. 그리고 이쪽 침상을 보시면은 침상이 요저 천삼백 나와요. 기 폭이. 길이는 이, 이 차가 되면 천팔백이십. 뭐 좀 더 키워달라면 키워드리고요. 천팔백이십은 뭐 사람들 자는데 문제 없잖아요. <laughs> 이렇게 되시고요. 이거는 가운데 테, 테이블이 있어요. 이렇게 놓으시고 테이블 편하잖아요. <laughs> 켜볼까? 켜고 펌프도 켜고, 이게 높이 조절되니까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. 여기서 뭐 식사하시다가 뭐, 뭐 설거지 같은 거 바로 손, 손 같은 거 씻을 수도 있고, 이렇게 물 잘 나와요. 더러워. 손이, 손, 손이 <laughs> 깨끗이 물 나오네. <laughs>
실트가 슬림합니다.
그래도 뭐 양, 양치하고 조그만 거 그럴까, 캠, 캠핑 다니면서 큰 걸 아, 냄비 안 갖고 다니시잖아요. 쓰는 데는 뭐 그 불, 불편하지는 않을 거고요. 그래서 요즘에 싱크대 많이 안 써요 또.
그 뒤에는 뭐죠?
이거요?
네.
인덕션입니다. 인덕션.
아.
그냥 한 명, 두 명 사용하시기에는 딱 괜찮은 사이즈예요. 주무실 때는 이거 내리시고 침상을 이렇게 까, 딱 깔아, 깔아 놓으시고, 여기, 여기, 여기도 또 수납 공간입니다. 수납 챔버도라해서 이렇게 닫히면은 되게 부드럽죠? 여기 보시면은, 그리고 모기장 이쪽으로 이렇게 모기장만 딱 치시고 하면 되니까는요. 이런 식으로 자크, 자크를 올리는 식이에요. 나중에 또 계산할 거예요. 자석으로 붙이는 식으로. 이 침상 길이가 뭐 화장실 놓고 짧, 뭐 좁지 않냐 그러는데 제가 한번 누워 볼게요. 뭐 제가 백칠십육이에요 키가. 어, 어. 음, 한번, 한번 여기 한번 찍어보세요. 찍어봐 주세요. 공간 어때요? 발 안고 여기 머리 이렇게 안고 한 명, 두 명, 두 명은 충분히 주무셔요. 넓어요.
이쪽만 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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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천삼백이 나오는데, 이쪽은 뭐 길이는 의자 앞으로 더 밀면은 뭐 천구백까지도 다 가능하고, 의자 회전하게 되면은 뭐 이천삼백까지 나오더라고요. 자연 환기 시스템이에요. 아, 한마디로 맥스팬 뚫기 싫으면은 이거, 이것만 다셔도 돼요, 그냥. 여기 있고 이쪽에 보면은 이거 팬이 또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. 팬이. 그래서 키시면은 팬 돌아가시죠? 돌아가죠? 제가 해, 막 맥스팬 틀어놓고 이거 틀어니까요, 바람이 환기가 돼, 순환이 되더라고요. 되게 안에가 되게 시원해져요. 그리고 보시면 뒷문 한번 이렇게 뚜, 뒤에 한번 철판 한번 두드려 보세요. 단열도, 단열, 단열이 잘 돼 있어요. 단열, 방진, 방음 다, 다 돼 있어 갖고 그 문, 뒤, 뒤에 한번 두드려 보세요. 소리가 이, 이, 문, 이 문자가 소, 소리가 틀릴 거예요. 앞에 문자하고. 제가 이 문 안에, 안에 들어간 거는 안에 기계 장치 같은 게 있잖아요. 안에 모다나 그런 게 들어가 있는데, 이게 날씨가 진짜 뜨거우면 떨어질 수가 있단 말이에요. 그게 기계에 붙으면 작동을 안 해도. 그래갖고 여기는 해달라면 해드리는데 저는 굳이 안, 안 해드려요, 이거는. 그래 천장은 다 방지 방음 다 들어가 있고요. 이게 많이 두꺼울 거예요. 이게 누르면은 안 들어가요, 잘. 이게 꽉 차 있어 갖고서 안에가. 단열 한 거하고 안 한 거하고는 캠핑 가, 나가보시면 알아요, 그냥. 한 차들은 지붕이 뜨끈, 안 한 차들은 지, 지붕이 뜨끈뜨끈해요, 그냥.
저 뒤에 에어컨도 있네요.
아, 아유, 에어컨 필수잖아. 요즘에 화장실하고 에어컨 필수예요, 필수. 있어야 돼. 이거 에어컨은 좀 틀어놓으면 추, 한여름에도 춥더라고요. 써보신 분들은 알아요.
어, 하단에도 지금 무시동 히터 송풍구인가요?
어, 무슨 히터 신풍구가 여기도 있고요. 또 이쪽에도 있습니다.
아,
그러니까 총 세 군데서 나와요. 그리고 용, 열량도 오 킬로그램짜리 열량입니다. 그러니까 한겨울에도 안 춥죠. 그 다음에 오 킬로그램짜리 쓰면은 위에 하, 뭐 하이 루프나 팝업 텐트 같은 것들 좀 높- 높잖아요. 겨울에 안 추워요. 그리고 수납함, 뭐 화장실인데 수납함이 적- 적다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수납함 많아요. 수납함, 여기 수납함 이쪽도 보시면은 카메라 좀 약간 이쪽 좀 비춰주세요.
여기 자, 자주구리 한 개 들어갈 수 있는 수납함 여기도 있고, 여기 밑에도 버리는 공간이 없어요. 다 살렸습니다. 음, 다시, 다시 보여드릴게요. 그래서 공간, 이불 공간이 넓어요. 이렇게 놓고, 이쪽도 보시면은 여기, 여기도 이쪽도 수납함, 여기 수납함, 이쪽도 수납함. 예전에 칸막이가 돼 있는데 칸막이 띄워달라면 띄워드리고요. 여기 문, 이쪽에 문 만들어 만들어 드리고, 여기도 수납함, 여기는 슬리퍼 같은 거 보관할 수 있게 슬리퍼 딱 두 컬레 들어갑니다. 여기. 이게 버리는 공간 없이 그냥 최대한 다 살린 거예요, 수납 공간을. 전기상, 전기상, 보, 전기상 보여드릴게요. 아, 에어컨 달라면 기본 육백 원 들어가야 돼, 그냥요. 여기 있습니다. 전기상 여기 있습니다. 배터리 육백 암페어, 인버터 삼 킬로와트, 주행 주행 육십 암페어, 한전 사십 암페어 그렇게 들어가 있습니다. 전기장치는. 이거는 그리고 캠핑장용이 아니고 노지용이기 때문에 저는 절체기를 안 달았습니다. 절체기 요즘에 그리고 또 많이 안 다는 추세고요. 또 금액은 스타 금액 같은 경우는 그냥 최하 기본이 있어요. 스타렉스는 천백구십만 원부터 시작을 하고요. 스타리아는 천삼백구십, 천이백구십만 원부터 시작을 합니다. 왜 백만 원 더 비싸냐고, 스타리아가? 그 작업하기 좀 힘들어요. 까다로워요. 전, 전선 연결할 것도 많고, 그래갖고 좀 가격 차이를 넣었고요. 그다음에 고급상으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팝업이 금액이 틀려갖고 차이가 많이 나요. 요, 요 정도라고 하면 스타렉스나 스타리아나 똑같다라고 보시면 돼요. 이렇게 요, 이 타입은 금액은 이렇게 해서 구성은 이천팔백만 원 들어갔습니다. 태양광 위에 보면 태양광까지 들어가 있습니다. 태양광, 태양광. <laughs> 그러니까 이런 타입도 있고 시트 타입도 있고 하니까는요. 뭐 그냥 간단하게 다니, 다니고 싶다 그러면 간단하게 하시고, 이, 이분은 싫고 그냥 어, 침상 배전으로 가입다 그러면 와우에서 지금 하고 있는 거 구매대 그대로 이렇게 장착도 해, 해드리고요. 와우에서 얼마 받는지 모르겠는데 그 금액은 똑같이 맞춰 드릴 거예요. 그리고 가운데에 있는, 가운데에 있는 또 샤워실도 따, 따로 있고요. 또 금액 그것도 옵션마다 금액이 틀리기 때문에 제일 좋은 거는 전화, 전화하지 마시고 오셔갖고서는 상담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. 고맙습니다.